안녕하세요, 가루씨예요. 오늘은 요 호박고지 나물에 대해서 제가 소개해 볼까 해요. 호박고지의 나물은 부드러운 식감을 내는 게 참 생각보다 어려워요. 그걸 제가 아주 자세하게 또 풀어드릴 테니 오늘도 저만 믿고 따라와 주세요. 호박고지 찬물에 불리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잖아요. 그러니 찬물에 뜨거운 물을 넣고 미지근한 물을 만들어주세요. 제가 해보니까 뜨거운 물 1에 찬물 2 정도 하면은 얼추 이렇게 미지근한 물이 되더라고요. 여기에 자, 호박고지를 넣고 충분히 40분이면 딱 적당하더라고요. 이렇게 부들부들하고 묵은 향이 빠져나왔으면 오케이. 체에 받쳐서 자연스럽게 물기를 빼주시면 된답니다. 이제 밑간을 더해 보도록 할게요. 국간장, 짭조름한 맛을 더해줄 양조간장, 그리고 달큼한 흰 대파, 마늘, 건나물에 잘 어울리는 들기름, 조물조물 잘 섞어주면 간도 쏙쏙 배고 부드러운 식감이 또 나오겠죠? 깔끔한 맛을 즐기려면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희 집은 꼭 대보름이면 이렇게 고춧가루를 넣더라고요. 제가 왜 그럴까 하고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아무래도 다른 건나물들은 좀 많이 먹다 보면 좀 질릴 수 있잖아요. 한 가지 이렇게 톡 튀게 고춧가루가 있으면 좀 매콤해서 더 나물들을 더 많이 먹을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. 물론 이거 안 좋아하신 분들은 안 넣으셔도 괜찮다는 거. 자, 한번 넣어볼게요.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. 예열된 프라이팬에 유채유와 들기름을 두르고 양념된 호박고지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중불에서 살짝 볶아주세요. 이렇게 기름에 좀 볶아줌으로 인해서 우리 말릴 때 군내 나는 군내도 잡아주고 조금 쫄깃한 식감을 유지시켜준답니다. 그리고 부드러운 식감을 내기 위해서 물을 살짝 넣어서 볶아주시면 식어도 부드러우면서 쫄깃한 식감을 유지할 수 있겠죠? 이 물이 건나물에 맛을 내주는 대박 비법이랍니다. 이거 하고 안 하고 차이는 정말 커요. 그러니 꼭 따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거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볶으시면 딱 맞아요.
물기가 날아갔으면 마무리로 참기름 아주 조금 넣고 부순깨만 조금 넣어주시면 끝! 프라이팬에 그대로 놔두면 너무 익어서 또 풀어져서 물러질 수 있으니 다른 그릇에 옮겨서 식혀주시는 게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. 맛있는 호박고지 나물 식구들에게 먹이고 한 줄 평 갑니다. 매력적인 식감의 오돌오돌한 호박고지 다른 건나물과 맛있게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화이팅!